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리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Truckful이라는 게임이고요. 귀여운 픽업트럭을 몰며 마을 사람들에게 필요한 물자를 전달하고 작은 마을의 수수께끼를 풀어나가는 게임입니다. 데모 버전이고요. 그럼 가볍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노래 되게 신나죠? 어떤 게임일까? 뭐야? 오! 오, 이런 느낌이야? 잠깐만. 방향도 돼? 오, 좋은데? 오, 되게 부드러워요. 드리프트도 되나? 체크포인트 뭐, 뭐라고 했는데 막 못 봤어 방금. 표지판에 뭐 써있었는데? 오, 재밌다. 어? 아, 아 저거, 저게 체크포인트라고? 아, 오케이. 어? 어? 양들인가? 안 비키는데? 이거 크락션 없어? 뭐 어떻게 쳐야 돼? 나와봐. 와, 안 밀리는데? 잠깐만. 세게 쳐야 되나봐. 아, 근데 이거 맞아? 동물 쳐도 되는 거 맞아요? 아니 몰라, 그냥 가봐! 어? 어? 뭐지? 크락션 울리는 게 맞나 본데? 근데 키가 안 되는데? 얘들아 나와봐. 아니 저 양이야 뭐야. 아 잠깐만, 여기 아래 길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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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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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 이게 저렇게 빠질 수가 있구나. 아, 이게 저렇게 빠지는 것도 있네. 아, 여기 길이 있었어요. 제가 어, 방금 좀 큰일 날 뻔 했던 것 같고요. 이렇게 가는 거구나. 근데 생각보다 조작감이 되게 재밌거든요? 저 체크포인트가 있고. 어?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아, 운전 잘해야 되네. 운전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과속하지 마세요. 어, 조심.
근데 이게 아까 떨어지니까 뭐 거의 뭐 야, 하늘섬이야? 그냥 밑에 땅이 없는데? 어, 잠깐만 천천히 가. 어, 좁아 좁아 좁아. 이게 스페이스 누르면 드리프트 딱 되면 좋은데. 어?
P C A P L T Q T
육십일 년식?
S N I L K S L T N L M N T S M N E L V E Q L N N L N P V Q T N E K T K V T N I N V K V T S Q L Q E M V V Q K U N E K K K V M C L T N T L P P T E Q E M N C E Q K T V E K P L L S T K V V N
아, 배달원이구나. 아, 여기서 이제 배달하나 보다. 운전석에 갇혔다고? <laughs> 아, 나 못 내리는 거야? 후진해서 세워줘. 알겠어. 차 어떻게 돌려? 어. 와, 이렇게 후진도 되네? 와, 시점이 바뀌는 게 좀 좋다. 어. 된 거 아니야?
A K C L N T L T V K L V T V E T T K T P M P T Q K S T P T T T K K T C K L K T E V P V N T S N K L V V T K T L P V K Q E T K T L P S.
왼쪽에 화물 목록이 있으니까 전부 올리면 돼. 큐이로 회전하고. 어? 뭐야? 뭔 소리야? 이게 뭔, 이거 뭐, Q랑 E랑, 예? 어떻게 옮기는 거야? 키가 안 되는데? 아, 어, 뭐야, 어떻게 했지, 나? 방금? 아, 스페이스바구나. 이렇게 채우면 되는 거. 오. 쌓아야겠는데? 가득 채워야 되는 거야? 이거 꽃 눌릴 거 아니야. 괜찮나? 아니, <laughs> 잠깐만. 예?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아니, 방향이 이렇게 도는 거 맞아요? 얘 뭐야, 이거. <laughs> 뭔데, 이거? 좌석은, 아니, 좌석을 타, 다 좌석으로 못 타네. 야, 너 누워서 가. 그로 가. 시뮬레이션 모드. 아, <laughs> 아, 이래서 시뮬레이션이 있는 거구나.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잘못 실었어. 이거 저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빼서 이렇게 놓고 이거를 안으로 넣고 얘를 내리고 이렇게 놓고 사람을 아니 <laughs> 근데 진짜 이게 사람을 이렇게 놓고 가는 게 맞냐고. 일단 타봐. 됐다. 됐다 됐다. 가보자. 아니 <laughs> 아니 뭐 야 이거 어떻게 해? 예? 아니 어디 갔어? 어 잠깐만 있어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있어봐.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저거 안 쓰러지게 어떻게 실지? 이게 잘 실어야 되는데 개 웃긴 게 이게 사람이 이게 있어가지고 사람을 먼저 실지 말고 잠깐만 무거운 거 일단 싣고 꽃 싣고 좀 높이 쌓아야 되나 본데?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사람을 넣어야지. 맞나봐. 아니 아니 너 뭐하냐고. 아니 좀 서봐. <laughs> 아니 씨. 그럼 누워서 가. 누워서 가. 어. 오케이. 가보자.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저거 쟤 누워가지고 그래. 누워서 화물이 튀어나갔거든? 저거 안 튀어, 안 튀어나가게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방금 전 거 나쁘지 않았어. 스킵하는 거 없어? 오케이. 아 이거 아까처럼 다시 한번 하고. <clears throat> 아 근데 아니다. 이거 말고 어, 이렇게 놓고. 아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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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놓고. 아니 이게 올리는 게 벌써 어려워. 어려우면 어떡하냐? 처음에가 이렇게 어려우면 어떡해? 됐다. 됐나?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차 돌릴 수 있어? 어, 어, 천천히, 천천히. 아니, 개빡센데? <laughs> 잠깐. 됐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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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저거, 저거 흔들려, 흔들려. 아니, 사람 배달하는 게 레전드네. 이게 빨리 가면 안 돼. 어, 어. 아! 아씨.
S T O L V S P P
아, 경, 크락션 있네.
T I K S O N K V K N T U Q M N K I P T K L V S L V K P T I L I
아, 고장난 거였어? 지나온 길에 고장난 트럭.
T N S T S P U N S M T.
다시 돌아가야 되네. 내리막길이 있었다고? 나 못 봤는데? 오오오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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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씨. 잠깐만. 핸들을 잘못 꺾었어. 여기 말하는 건가? 아, 여기. 와. 자, 가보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좋아. 근데 재밌다. 게임 재밌는데요? 야, 저거 뒤에 넘어졌는데? 화분? 괜찮은 거 맞아?
아니, 일단 가봐, 일단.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좀 안전, 안전한 것 같기도? 오케이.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찍었으니까 화물 떨어져도 화물 그대로 있겠지? 어, 어. 길이 울퉁불퉁해. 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오케이. 아니, 어디까지 가야 돼? 이게 도로를 벗어나니까 울퉁불퉁해갖고 더 떨어질 것 같아요. 길 따라가야 돼. 어, 왔다. 오케이. 세이브. 나이스. 아, 저게 뒤에 화분이 흔들리는데 생각보다 안 떨어지네. 어, 생각보다 잘 안 떨어지는데요? 어, 어디야? 할머니! 네, 혼자 지나왔어요.
S
서프라이즈.
L L T V V K V T S L L K K L
아니, 아니, 배송 왔어요 이러는 게 맞아? 지금 내가 일하고 있잖아.
T P M T N T T P N T K T K N K T
끼어서 못 나오는 것 같아.
L S V K L V T K Q S
후진, 어, 어, 아이씨. 깜짝이야. 후진해서? 뒤에 사람, 우리나라에선 저렇게 타면 불법 아닌가요? 짠! 어, 근데 재밌다. 아이고. 다른 나라도 불법인가? <laughs> 아니, 동남아 가니까 다 저러고 다니던데, 근데? <laughs> 어, 뭐야. 다 고치셨어? 어? 오, 이제 크락션이 생겼네요. 밤에는 Q로 불을 켜.
M A V M V Q L K N T K S M V T K N
아. 홍찬 쿠키 잘 먹었어요.
V N V T K V K Q T
얼굴 <laughs> 잠깐만. 경적이 이랬나? 오, 오! 라이트. 어, 이거 재밌다. 잠 일로 가는 건가요? 어디로 가야 돼? 다시 돌아가는 거야? 얘네 또 있는데? 할머니 어디로 가요? <laughs> 저 어디로 가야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나 못 들었어. 일로 내려가는 건가? 아니 <laughs> 할머니 박아보라고요? 에이, 큰일 날 소리. 잠깐만, 여기 다시 한번 보자. 돌아가자. 금방 빠져나갈 수 있어. 그니까 다시 돌아가는 건데. 아, 아 맞네 맞네. 경적 경적 올려야지. 맞다 맞다. 아, 바본가? 아, 나 이거 왜 이걸 모르고 있었지? 야, 나와. 얘들아 나와. 귀요미들. 경적 생겼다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능지 이슈 뭐야? <laughs> 어, 아씨. 아. 아니, 양 개 많아. 아니 뭐야? 나와. 또 양꼬치 하면 또 맥주지 또. <laughs> 찡따오지 또. 어. 아, 확실히 뒤에 짐이 많이 없으니까 좀 달린 맛이 나네.
A L K L L A B L N S M L I T S V M V S N I L A N N T O.
어? 지나쳤다고? 너 달리라고? 뭐야? 매드맥, 매드맥스야? 뭐야 갑자기? 오, 개빠른데? 오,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뭐야, 느리잖아. 코너에서 느리네. 코너에서 못 따라오네. 아니 근데 뭐지 갑자기?
아니 빌런 뭐야 갑자기. 와, 운전 개 잘해. 레전드. 아니 근데 저거 소리가 너무 커. 아니 언제까지 쫓아오는 거냐고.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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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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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오고 있는 거야?
L L K L L I L N I P L I L
숲에서 나온 거구나. 숲에서만 사는 그런 그건가 봐.
M L I C K K N L V N E I S V L V N V S L Q N T N V S N N L V K T L N T P.
매드맥스인가 봐. 위험한 곳이야. 아, 자. 아, 이거 너무 짧은데? 아, 잠깐만요. 자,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ruckful 한번 데모 버전 가볍게 플레이 해봤고요. 근데 생각보다 재밌어요. 이거 그 퀄리티가 괜찮고 조작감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정식 출시가 조금 기다려지는 그런 게임이지 않았나. 재밌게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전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유바.